자, 오늘 첫 번째로 가볼 곳은 경기도로 한번 가보죠. 어, 경기도 화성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화성 이야기는 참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말 많이 발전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자, 오늘은 화성에서도 어, 서신면 광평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곳인지 개요 정보부터 꼽아주시죠.
네, 이제 처음 이제 소개해드릴 물건이 이제 서, 어, 화성시 서산면에 위치해 있는 이 광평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 서산면 쪽 주변 지역은 뭐 송산 그린시티, 또 이제 서해선이라고 하죠. 이 송산역이 지나가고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토지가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상당히 좀 많은 곳 중에 한 군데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현재는 뭐 답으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건물을 짓게 되면 약 한 두 개 정도의 건물이 나오는 그런 어떤 토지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 있겠는데요. 일단 위치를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본 물건은 평택시, 아, 평택 시흥 고속도로죠. 송산 마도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이 대지 면적을 보시게 되면 약 한 천삼십일 평방미터로 약 한 삼백십이 평 정도 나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간에 토지일 경우에 이 용도가 뭐냐, 이게 좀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죠. 또 하나는 이 지목이 뭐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 현재 지목은 답입니다. 이 답이기 때문에 그래도 저렴하게 좀 땅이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용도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아, 건물을 짓는데 큰 무리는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저희는, 예, 제가 이제 이런 토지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토지에다 건물을 지으세요라고 해서 추천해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주변 지역에 이렇게 많은 호재들이 어, 상당히 개발 압력이 상당히 좀 많은 곳에 위치해 있는 물, 어, 토지이기 때문에 어, 토지로서의 가치도 상당히 좀 좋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건물을 짓고 위에 뭐 주택을 짓는다든지, 뭐 일 층에는 뭐 상가를 집어넣어서 뭐 상가주택을 만든다든지 다양한 면이 있긴 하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위쪽에 바로 송산 그린시티가 위치해 있고, 서해선인 이 송산역이 이천이십사 년도 한 유월달 정도면 이제 개통될 예정이기 때문에 개발 압력이 상당히 좀 강한 지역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다. 그래서 올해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 날 여기를 이제 개발 제한 구역으로 한 일 년 정도 묶어놨습니다. 이 묶어놓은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가격 상승폭이 커질 것 같으니까 일단 미리 이렇게 묶어놓는 거거든요. 그만큼 개발 압력이 상당히 좀 큰 지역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매매가는 약 한 칠억입니다. 삼백십이 평을 한 칠억으로 좀 나누게 되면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어, 그래도 가격적인, 아, 메리트는 상당히 좀 살아있는 그런 토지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토지 특징도 같이 봐주실까요?
네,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이 지금 현, 현장 사진인데요. 이 삼백십이 평, 아, 다비로 좀 되어져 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주변이 허허벌판이 아닙니다. 바로 옆에 건물이 보다시피 옆에는 이제 마트가 위치해 있는 건물을 이렇게 지어놓고요. 요 땅만 이렇게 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건물을 지어도, 어, 모양이 좀 잘 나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으로 해서는 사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 도로에도 사-, 상당히 좀 인접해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로에 인접해져 있는, 아, 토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앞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바로 위쪽 이제 송산 그린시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화성 쪽에 이제 광평, 요쪽 주변 지역, 이 서산면 쪽 주변 지역은 송산 그린시티의 어떤 개발 수혜 지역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송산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 서해선 라인, 또 경강선 라인, 또 인천발 케이티엑스 라인, 이런 것들이 여기에 다 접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송산역이 상당히 좀 크게 역사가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장항선과도 복선전철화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해선, 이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기발점을 보게 되면 이 동탄, 그 다음에 이 화성 쪽, 화성에서도 서산면, 광평리 쪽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개발 압력이 많은 쪽에 위치해 있는 토지다라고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에 답으로 되어 있는 곳이고요. 삼백 평이 조금 넘어가는 토지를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아, 토지를 볼 때는 사실 사진을 통해서 터만 슬쩍 보더라도 대강 견적이 나오죠. 아, 지금도 사진 보셨겠지만 어, 도로 쭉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주변에 건물도 지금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토지의 가치에 대해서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드릴 말씀, 주변의 환경이, 입지가 지금 어떤지, 그리고 또 얼마큼 개발이 될지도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지와 호재들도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경기가 안 좋을 때, 이제 경기가 좀 약간 할 때, 모양이 좀 안 보일 때는, 어, 토지 투자를 주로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잠가놓고 기다리겠다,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투자의, 부동산 투자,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입니다. 근데 이제 이 토지를 어떤 토지를 투자를 하느냐, 어떤 지역에 위치해 있는 입지가, 아, 입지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 토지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급상승시킬 수 있는지 아니면 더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지 여러 가지가 이제 중, 중첩이 되는데요. 이 송산 그린시티, 이 서-, 광평리 쪽 주변 지역, 이 송산 그린시티 주변 지역에 위치해 있는 이런 토지들은 워낙 개발 압력이 상당히 좀 심한 지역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좀 누릴 수, 누려볼 만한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당가가 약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어, 되돌아볼 만하다. 그리고 현재 좀 지목이 답이기 때문에 이거를 대지로, 지목이 대지로 좀 변경된다거나 하게 되면 그만큼 토지에 대한 어떤 가치 상승이 크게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입지를 잠깐 보면요. 이 본 물건 같은 경우는 평택시흥 고속도로죠. 이 송산 마도 아이씨에 인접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 있겠고요. 위쪽으로 보-, 보게 되면 이 화성로라든가 이 전곡항로, 이 마도로를 거쳐서 이 토지에 인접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뭐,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 위쪽에 위치해 있는 송산 그린시티와 어떻게 접목이 되느냐에 따라서 가격 상승에 대한 폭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가 잘 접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좀 더 기다려볼 만하다라고 이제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주변 지역을 잠깐 보시게 되면 주변 지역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테마파크라든가 뭐, 어, 테마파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또 하나는 주변 지역을 아까 전에 사진으로 보셨, 보셨다시피 주변 지역 자체가 논밭으로 이제 허벌판으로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건물이 현재 좀 이렇게 쭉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상가주택으로 이제 변모를 좀 하고 있거든요. 이 상가주택으로 변모를 한다는 건 거주하는 사람들이 산다는 것이고, 거주하는 사람들이 산다는 건 주변의 인프라 시설이 어느 정도 좀 갖춰져야만 월세가 상승 또 전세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데, 본 물건 같은 경우는 물건지 주변에 산업단지들도 상당히 좀 많이 밀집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생활 인프라 시설도 넉넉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세가라든가 월세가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좀 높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또 하나는 주변 지역의 산업단지입니다. 과연 이게 답으로 추후에 이제 대지로 이제 변경이 돼서 지었을 때 이거를 어떤 건물 형태로 지을 것이냐 좀 보시게 되면 주변 지역 자체가 이 산업단지들로 동그랗게 좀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상가주택 형식으로 건물을 좀 지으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들 한번 가설계로 한번 좀 띄워봤는데 이게 좀 약간 토지가 어, 정사각형 모양이 아니라 약간 이제 뭐랄까요, 좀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의 모양이 나오다 보니까 건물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들어가는 도로를 하나 놓게 되면 건물 두 개가 나오는 모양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 상가주택 형태로 저도 무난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변 지역에 뭐 전곡 해양산업단지라든가 전곡 일반산업단지 또 장애산업단지가 주변 지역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업단지에 근무하시는 직장인 수요층들도 어, 좀 많이 위치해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다. 그래서 토지로서의 가치가, 잠재적인 가치가 상당히 좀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호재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가장 큰 것이 바로 이 송산 그린시티 이 개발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서측지구 또 동측지구 또 남측 이렇게 좀 나눠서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동측이라든가 서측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도 이후에 현재 지금 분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뭐랄까요, 하나의 좀 테마가 좀 들어오긴 하-, 디즈니랜드 같은 테마가 들어오긴 하는데 디즈니랜드의 약 한 두 배에서 약간 세 배 정도의 크기로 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관광 문화 복합시설을 만들겠다라는 그 내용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또 이마트, 즉 신세계가 이제 시행사, 시행업체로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국제 테마파크가 만들어지고 또 남측 지구, 남측, 남측 지구의 산업단지들이 좀 만들어지게 되면 어떻게 보면 사-, 그 용, 산업과 문화가 공동으로 되는 그 문화 산업, 어, 중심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서해선, 이 송산역이 요쪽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또 인천발 케이티엑스라든가 또 장항선이라든가 이런 것들, 경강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송산역과 다 연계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오고 쉽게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위치를 만들겠다라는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바로 이 송산 그린시티의 수혜 지역이 바로 이 본 토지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또 하나는 이 서해선 송산역입니다. 이 송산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올해 이십삼 년도에 이제 개통될 예정이었는데 이게 좀 약간 delay가 돼서 이십사 년도 유월 달쯤에 이제 그 완전 개통 이렇게 좀 목표를 좀 삼고 있어요. 이게 이제 부분 개통을 하게 되면 서해선 같은 경우는 개통을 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이제 같이 이제 개통하는 걸로 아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서해선 송산역의 어떤 수혜 지역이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했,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송산역 이 라인 자체가 인천발 케이티엑스 또 경강선 또 이 장항선과도 연결되는 여러 가지가 부분이 복합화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교통의 새로운 어떤 중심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쪽 주변 지역에 또 그 전체적인 어떤 그림을 좀 보게 되면 이쪽 주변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이천삼십오 년이죠. 화성 도시 기본계획이 수립이 되어져 있는데 이 기본계획 수립보다는 좀 더 빨리 이 송산 그린시티가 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송산의 어떤 도심 지역과 이 남양 쪽의 어떤 도심 지역을 연결시켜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개발이 좀 진행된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또 하나의 또 호재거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요거는 약간의 좀 예정이 있긴 하지만 화성시의 이제 경기 남부 국제공항이 뭐 이거 개발을 현재 지금 어 지금 모색을 하고 있다. 개발이 추진 중이다라는 것보다는 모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김포공항이 위치해 있지만 또 이 경기 남부권에 사시는 분들은 김포공항을 또 이용하자면 몇 시간이 걸려서 또 김포공항을 이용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현재 뭐 김포공항 쪽 어, 주변 지역에 그 김, 국내선이라고 하죠. 소위 말하면 이 국내선을 어, 점차적으로 없애는 것도 전체적으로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이 세계적인 추세에 따라가기 위해서 오히려 화성시 쪽에 그 국제공항을 하나 더 만들어서 경기 남부권, 그 서남권 쪽에서 이용하기 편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그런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계획이 접목이 되게 되면 앞으로 어떤 집가 상승에 대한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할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지와 호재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는요, 이 송산이라는 키워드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송산역도 새롭게 근처에 들어서게 되는데 특히나 주변에 송산 그린시티 알고 계시죠? 수도권 서남부에는 뭐 최대의 신도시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 개발에 또 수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곳이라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지 않겠습니까? 가격 전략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사님, 여기 가격은 어떻습니까?
네, 가격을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가격이 예상 매매가 약 칠억입니다. 약 한 삼백십이 평에 칠억 정도면 뭐 나누기를 하게 되면 한 이백이십만 원, 좀 약간 넘는 그런 수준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개발 압력이 아, 상당히 좀 심하고 또 이제 현재 지목은 답으로 좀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대주로 이제 변경된다든가 하게 되면 좀 더 가격이 오를 것이다. 이렇게 좀 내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대출이 약 한 이억 오천 이렇게 예상한다고 이제 표현은 나와 있지만, 웬만하면 현재 지금 금리 상승이 좀 상당히 좀 심한 상태거든요. 요게 조금 가-, 그렇다고 해서 올해 내년쯤에 금리가 좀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이 계속적으로 마이너스를 좀 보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대출을 활용해서 내가 굳이 땅을 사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여유 자금이 내가 한, 한 좀 있는데 이것을 대출을 안 끼고도 살 수 있는 여유 자금이 되신다고 한다면 한 번은 그 좀 도전해 볼 만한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방송에 나가게 되면 또 대출에 대한 부분을 따지고 여러 가지가 부분이 있는데 이 부-, 불안정성이 상당히 좀 심합니다. 이 토지를 투자할 때는 안정성이 상당히 좀 좋은 부분이거든요. 어쨌든 간에 아파트라든가 실거주하는 그런 어떤 물건들 같은 경우는 월세가 나온다든가 또 전세가 나온다든가 어떤 안정성이 있는데 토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토지는 이 여유 자금으로 하는 것이지 빡빡한 자금으로 기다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토지에 투자한다는 것은 일, 이 년 안에 뭐 어떤 것을 뭐 매매를 해서 뭐 할 수 있는 그런 것보다는 한 오 년 정도 또 육 년 정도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좀 잡아서 갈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투자 금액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방송을 보시면 연락을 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